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쉽게 알려주는 황동호입니다. 오늘은 세계 최초 사 세대 항암신약 오백조 항암시장 정복 이 기업 무섭게 올라갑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최근 제약바이오 섹터들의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고 제가 방송에서 언급해드린 종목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 꼭 주목하셔야 하는 글로벌 빅파마들의 항암신약 개발 연구 트렌드를 알아보면서 수혜가 기대가 되는 종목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항암시장 같은 경우에 시장 규모가 오백조 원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어떤 종목을 공략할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약바이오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항암신약 개발의 트렌드와 우리가 공략할 기업에 대해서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시청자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활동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지금 영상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성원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감사한 마음에 보답하고자 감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영상 중간중간 안내해드릴 예정이고요. 특별히 영상 끝까지 보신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도 있으니까요. 전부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은 많이 눌러주시는데요. 댓글은 많이 안 달아주시더라고요. 댓글 달아주시면 유튜버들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 한번 부탁드려볼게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항암신약 개발 핵심 모멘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암치료의 패러다임을 바꾼 것으로 알려진 바로 이 면역관문 억제제가 현재 전세계 항암신약 시장을 휩쓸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혁신적인 치료법에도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바로 면역관문 억제제의 반응률이 삼십 퍼센트 정도에 그친다는 사실입니다. 즉, 대부분의 암 환자들은 이 약을 사용해도 효과를 볼 수 없다는 뜻이죠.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할까요? 그 이유는 종양 미세환경 때문입니다. 종양을 이루는 암세포 외에도 다른 세포들이 함께 이 암 조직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 환경이 이 면역 관문 억제제의 내성을 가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암세포 주변의 면역세포들이 제대로 작용되지 못하게 되고 암세포를 공격할 수 없게 만들죠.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종양 미세 환경을 타깃으로 하는 이 치료제가 등장하면서 사 세대 항암 신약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빅파마와 이 치료제를 개발하는 국내 기업들 간의 협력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으며 앞으로의 발전이 더욱 기대되는 분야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종양 미세 환경을 타깃으로 하는 치료제, 바로 사 세대 항암 신약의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으며 새로운 치료제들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암을 극복할지, 이로 인해 어떤 기업들이 주목받게 될지 지켜볼 필요가 있는 거겠죠. 일단 암 치료의 패러다임을 바꾼 항암 신약 중 하나인 머크의 키트루다, 많이 들어보셨죠? 이 약은 지금 전 세계 일 위 항암 신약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암세포의 면역 회피를 막아주는 혁신적인 메커니즘에 있습니다. 암세포가 우리 몸에 생기면요, 이 악성 종양은 우리 몸속의 면역세포들을 피하려고 마치 투명 망토를 쓰는 것처럼 자신을 이렇게 숨깁니다. 이로 인해서 면역세포들이 암을 공격하지 못하게 되는데, 이 키트루다는요, 이 투명 망토를 벗겨서 암세포를 드러내게 하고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암을 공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게 이제 삼 세대 항암 신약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원리로 개발된 키트루다는 폐암 임상에서 뛰어난 약효를 보이며 폐암뿐만 아니라 두경부암, 신세포암, 위암 등 다양한 암에 대한 적응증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키트루다는 현대 전 세계 의약품 시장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머크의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글로벌 최고의 블록버스터 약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 키트루다와 같은 면역관문 억제제가 암 치료에 있어 혁신적인 약효를 보여주지만 하나 큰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반응률이 낮다라는 점인데요. 현재 반응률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에 머물러 있어서 이 모든 암 환자에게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면역관문 억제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암세포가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피하는 이 투명 망토를 벗겨내는 역할을 합니다. 이 망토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피디 원과 피디엘 원인데요. 이들을 억제하는 약물을 주입하면 암세포와 결합하여 면역세포들이 암세포를 인식하고 공격할 수 있게 만듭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종양 미세 환경에 따라서 이 면역 관문 억제제에 대해 내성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내성이 생기면요, 면역세포들이 여전히 암세포를 인식하지 못하고 암세포는 그대로 존재하게 되겠죠. 이런 내성 문제 때문에 지금 이 면역 관문 억제제가 모든 환자에게 효과적이지 않은 거죠. 그래서 현재 이 차세대 항암 신약 개발에서는요, 이 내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표적이 핵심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암세포가 자라나는 과정에서 여러 종류의 세포들이 암세포의 성장을 돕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암세포의, 암세포는 주변의 영양분을 모두 다 이 빨아들여서 이 영양분을 공급하는 암혈관도 형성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주변의 정상세포들은 영양분을 빼앗겨서 제 기능을 못하게 되고 암세포는 점점 더 강력한 독성을 발산하며 성장합니다. 이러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계속 말씀드렸던 바로 이 종양 미세 환경인데요. 이 환경은요, 암세포가 몸 안에서 번성하고 전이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위에 암이 발생하면 암세포가 위에 혈관이나 아니면 림프관을 타고 다른 장기로 전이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주로 이 암세포 자체를 어떻게 없앨 것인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는데, 암세포를 제거한 후에도 이 종양 미세 환경이 그대로 남아있으면요, 이 암이 재발할 위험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종양 미세 환경을 변화시켜서 암세포가 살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고 반대로 면역세포가 활발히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방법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이 바로 사 세대 항암 신약으로 불리며 앞으로 암 치료에 있어서 큰 기대를 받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런 신약들이 개발되면 암의 재발을 막고 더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사 세대 항암 신약의 중요한 포인트인 종양 미세 환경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인 종양 미세 환경에서는 이 우리 몸의 면역세포, 예를 들어서 이 T세포나 백혈구 같은 세포들이 암세포를 공격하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암세포 주변의 종양 미세 환경은 뭐예요? 이 면역세포들이 생존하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버리는데요. 이 환경에서 면역세포들은 필요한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게 됩니다. 특히 암세포는 주변의 모든 영양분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바꿔버리는데 이로 인해 면역세포들이 영양분 부족으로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암세포를 먹어치우는 역할하는 이 대식세포가 오히려 종양 미세 환경에 변화되어 암세포를 공격하는 대신 면역세포들의 영양분을 뺏어 먹거나 면역세포들을 공격하는 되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면역세포들이 암세포와 싸우지 못하고 오히려 암세포에 의해 고갈되고 공격받는 상황이 계속되면 결국 암 조직이 더욱 커지게 되고 이 면역체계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자가치유 능력을 발휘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암이 몸 전체로 퍼지게 되고 결국에 암 말기 상태로 진행되는 것이죠. 어, 이처럼 암세포 주변의 종양 미세 환경은 암의 진행과 치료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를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그게 현재 암 치료 연구에서 큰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는 거고요. 일단 최근 이 백혈병 같은 혈액암 치료에서는 최근 놀라운 발전이 있었습니다. 이 치료법 같은 경우에는 T세포를 체외로 빼내어 마치 전투병사로 강화시키는 것과 같은데요. 맨몸에 T세포를 꺼내어 손에 무기를 쥐어주고 몸에 갑옷을 입힌 후 다시 체내로 주입하는 식이죠. 이렇게 강화된 T세포는 암세포를 효과적으로 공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는데요. 강화된 T세포라고 하더라도 이 종양 미세 환경이라는 암세포의 방어막을 뚫고 들어가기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 고형암에서는 이 종양 미세 환경이 T세포의 접근을 방해하는 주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반면 혈액암 같은 경우 체내에 널리 퍼져 있어 종양 미세 환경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 카티 세포치료제가 훨씬 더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티 세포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혈액암 치료에서 매우 뛰어난 효과를 보이고 있지만 고형암 치료에서는 종양 미세 환경이 큰 걸림돌이 되고 있고요. 하지만 최근 연구에서 카티 세포치료제나 키트루다 같은 면역 관문 억제제를 종양 미세 환경 치료제와 병용 투여할 경우 약효가 크게 개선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어요. 이처럼 병용 투여가 가능해지면 고형암 치료에서도 기적 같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릴 것으로 보이고요. 당연히 이렇게 치료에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최신 기술들에 대한 관심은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종양 미세 환경이 암 조직의 성장과 전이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 여러분한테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이 면역세포나 이 섬유화 세포 같은 이 기질세포들이 종양 미세 환경을 이루고 이 환경이 암 치료에 있어서 매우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죠. 만약 우리가 이 종양 미세 환경을 제대로 공략하지 못한다면 암세포는 항암제에 내성을 갖게 되고 치료가 점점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면역관문 억제제를 개발하는 회사들이 이 종양 미세환경 치료제와 손을 잡고 협력 연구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요, 이 종양 미세환경 치료제는 아직까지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받은 사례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새로운 시장이 열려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들에게도 큰 기회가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보통 이 종양 미세환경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AI 기술이나 생명공학 기술과 연관이 깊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이 부분에서 세계 최초로 종양 미세환경 치료제를 개발할 수 있을 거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뭐 이미 임상 과정을 밟아가는 기업들도 있고 앞으로 이들 기업들이 어떤 성과를 낼지 주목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글로벌 한약 신약 기업들은 이 항암 신약의 더 나은 약효를 기대하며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들과 기술 이전 협약을 맺거나 공동 임상을 진행하는 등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국내 기업들이 글로벌 항암 신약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큰 기회가 있는 상황에서 항암 신약 성능을 높일 수 있는 사 세대 항암 신약이 나오기 위해서 필요한 바로 이 종양 미세 환경 치료제를 개발하는 기업에 우리가 좀 주목을 해보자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사 세대 항암 신약 개발을 위해 필수인 종양 미세 환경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즉 임상도 진행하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관련 이슈와 함께 봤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공략하기 좋은 위치에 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사 세대 항암 신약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전에 첫 번째 구독자 이벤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이외에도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채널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성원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텔레그램 채널은 직접 운영하며 실시간으로 실질적이고 실용적인 투자 도움 드리고 있는 주식 공부방입니다. 현재 만 명 이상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주식 공부방 안에서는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알아두셔야 하는 시황, 이슈들, 그 이슈에 따라서 단기적인 주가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들도 바로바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 안에 들어오시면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개장 전에 매일매일 알아두셔야 하는 장전 시황들, 시장 인사이트들, 여러분들 뉴스 전부 다 챙겨보시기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될 뉴스들 요약해놨고요. 그리고 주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주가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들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팔월 일일, 이일 차례대로 케이비아이메탈, 수젠텍 추천드렸고 두 종목 모두 해당되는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현재 만 명 이상의 구독자분들은 매매에 참고하셨으면 도움이 되셨겠죠? 물론 매일 공유되는 모든 종목이 상한가를 달성하는 것은 아니지만 급등한 종목이 어떤 흐름을 통해 상승했는지 이 모멘텀까지 자세하게 공유되기 때문에 주식 공부를 열심히 해서 안전하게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즐겨봐 주시는 이유는요. 화면 보이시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주식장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긴 하지만 영상은 보통 저녁에 올라가죠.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장시간에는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제대로 파악을 못하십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장 시작하고 장 마감할 때까지 실시간으로 주식 상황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리니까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장 상황에 맞춰서 주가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장 마감하자마자 장 마감 시황까지 여러분들에게 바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매일 즐겨봐 주시며 입장 원하고 계신데요. 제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입장하셔서 이런 종목들 정보 다 무료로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일육팔팔 이칠오구 번호로 공부빵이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말한 공부빵이라는 단어로 인증을 해주시면 확인하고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타고 주식 공부방에 입장하시면요, 화면에 보는 것처럼 개장 전에 매일매일 알아두셔야 하는 장전 시황들, 시장 인사이트들, 중요한 뉴스들, 그리고 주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도 요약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주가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들도 알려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유, 장 시작부터 장 마감까지 증시 상황에 대해서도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화면 보시면 지금 이렇게 오전에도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연락을 드리고요. 그리고 장 마감이 이렇게 되자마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장 마감 시황도 같이 보내드린다는 점 어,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신 뒤 매매에 참고하시면서 도움되는 실용적인 정보들 모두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 중에서요, 주식 공부방 안에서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알아둬야 되는 시황, 이슈, 그리고 그 이슈에 따라서 주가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들 바로바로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뭐라고 했죠? 일육팔팔 이칠오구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부방이라고 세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약속한 공부방이라는 단어로 인증을 해주시면 저희 참투자자문에서 확인하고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늘 공략해야 될 첫 번째 기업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요, 바로 와이바이오로직스라는 기업입니다. 와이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이 암세포와 면역세포 모두에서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단백질을 억제하는 치료제를 개발하는 중인데요. 특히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종양 미세환경에서 면역세포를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 단백질이 높게 발현되는 것을 차단하는 치료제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치료제가 바로 종양 미세환경을 공략하는 새로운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와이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이 외에도 면역관문 억제제나 아니면 에이디씨 치료제 같은 차세대 항암 신약도 개발하고 있어요. 그리고 연내 이 신약들의 기술 수출을 자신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직까지 에프디에이 승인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희귀의약품 지정과 함께 패스트트랙 허가도 기대할 수 있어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어요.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와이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잠재력을 지닌 종목이고요. 특히 에프디에이 패스트트랙 허가가 된다면 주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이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와이바이오로직스 체크를 해두셔야 되고 제가 어디에서 공략을 해야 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와이바이오로직스 차트를 보면요. 주가가 고점 대비 굉장히 많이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저점에서 형성되는 걸 보고 있죠. 근데 지금 저점 지지 라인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상승 추세 전환이 조금 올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아직 이 사 세대 항암 신약에 대해서 이슈가 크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미리 저점에서 잡아두시고요. 사 세대 항암 신약 개발 이슈가 뜨면은 큰 상승으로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저점에서 미리 여러분들한테 공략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지금 저점 라인까지는 다시 안 올 거로 보이는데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이미 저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략을 해서 계속 지지하는 라인마다 한 번씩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 만 이천 원 라인이 일 차 저항 라인이니까 여러분들께서 공략하셨다면 지금 이 만 이천 원 라인대에서 한번 정리를 해주시고요. 만약에 그 뒤에 상승한다면 뭐 만 사천 원 라인 또 괜찮고 그 전에 일단 만 육천 원 라인까지 가볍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러분들이 뭐 몰빵 투자를 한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분할로 들어가셔서 제가 알려드린 이 자리에서 한번 정리를 해주신다면 분명히 크게 수혜를 볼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아직까지 사 세대 항암 신약이 제약바이오에서 그렇게 큰 이슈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관련 이슈들이 나와준다면 분명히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와줄 거다, 그렇게 다시 한번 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그 이슈가 나오기 전에 우리는 미리 저점에서 한번 공략을 해보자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 제약, 바이오 이 섹터 같은 경우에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기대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케이 이노엔입니다. 어, 에이치케이 이노엔 같은 경우에는 최근 위장관 질환 신약인 이 케이캡의 매출이 크게 상승하면서 이 분기 영업이익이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급증했습니다.
이처럼 탄탄한 캐시카우를 기반으로 면역 항암제 개발에 주력하고 있는 기업이죠. 특히 에이치케이 이노엔 같은 경우에는 T세포 면역관문 인자활동을 억제하는 항체를 발현하는 차세대 카티 세포치료제를 개발 중인데요. 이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고형암을 목표로 한 것으로 종양 미세환경 치료제와 함께 적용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 와이바이오로직스와 공동으로 차세대 면역 항암제 연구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처럼 에이치케이 이노엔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신약 개발과 함께 글로벌 트렌드에 맞춘 전략을 통해 앞으로 더욱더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어디에서 공략해야 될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에이치케이 이노엔 차트 보면요. 지금 그 직전 매물대 라인까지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와 줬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한 사만 천 원 라인, 사만 천 원 라인에서 지금 어느 정도 매물대 소화 이뤄준 라인에서 거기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그 부분에서 저항 맞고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케이 이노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시기보다는 관심 종목으로 넣어놓고 지켜보다가 사만 원까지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사만 원 라인에 강력한 지지 라인이 한번 형성되기도 했고요. 그 전에 저항 맞으면서 상승이 나오지 못했던 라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사만 원 라인까지 매물대 소화가 어느 정도 이러한, 일어나 준 후에 사만 원 터치 후 상승 추세 반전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공략하시기보다는 사만 원 라인까지 한번 지켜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에이치케이 이노엔 같은 경우에는 그전 저항 라인이 어디에서 강력하게 형성이 되어 있냐, 사만 오천 원 라인에서 바로 이 사만 칠천오백 원 라인까지 좀 강력하게 매물대 라인이 형성되어 있어요. 이 지점을 고점을 계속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사만 칠천오백 원 라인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공략해 볼 수 있을 만한 어, 자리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증시 폭락이 왔을 때 누가 바로 이 외인들과 기관들이 수급을 어느 정도 쓸어가는 모습을, 저점에서 쓸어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분도 지금 한번 공략해 보기 좋은 자리가 아닌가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고요. 즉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이치케이 이노엔 같은 경우에 지금 바로 들어가기보다 우리가 매물대 라인이 어느 정도 정리되고 주가 어느 정도 조정 오면은 사만 원 라인에서 담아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지금 바로 뭐 몰빵 투자한다기보다는 우리가 분할로 들어가서 공략을 일 차 저항가, 이 차 저항가 이렇게 한번 공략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와이바이오로직스, 에이치케이 이노엔 이렇게 두 종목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앞으로 이 항암 시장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커질 전망이고요. 지금 삼 세대 항암 신약의 반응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바로 뭐가 필요하다? 종양 미세 환경 치료제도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렇게 합쳐진 게 뭐다? 앞으로 사 세대 항암 신약이 될 것이기 때문에 관련 이슈 분명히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것이고요. 아직까지 시장에서 그렇게 주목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와이바이오로직스, 에이치케이이노엔 지금 저점일 때 여러분들이 한번 공략을 해보셔라 라고 추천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계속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타이밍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께서 꼭 성공적인 투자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욕심 부리지 말고 제가 알려드린 이 공략 포인트들, 공략 지점에서 한번 공략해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이 있다, 이벤트가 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요, 이 구독자 마지막 이벤트까지 받아가시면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십이만 돌파 기원 감사 이벤트 무료 신청 방법 알려드린다고 했죠. 이벤트는 실질적이고 실용적인 투자 정보 드리기 위해서 현 시점 가장 강력한 상승이 기대되는 저평가 대장주 레포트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 대부터 이십 대 우리 인생의 선배님들, 육십 대, 칠십 대 분들도 한눈에 보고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레포트 보시면 실전 매매에 적용 가능한 현 시점 큰 상승이 기대되는 주도 섹터 저평가 대장주에 대해 주요 모멘텀과 재무제표 해설은 물론이고요. 적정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쉽게 요약해둔 레포트입니다. 이 레포트 내용 자세하게 보시면요. 영업 현황, 핵심 내용, 추천 사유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재무제표들 그리고 주요 모멘텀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적정 매수가 그리고 뭐요? 목표 주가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포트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일육팔팔 이칠오구 번호로 문자메시지 구독이라고 보내셔서 제 채널 구독자인 것만 인증해 주시면 여러분이 문자 남기신 그 번호로 안내 연락 드린 후 레포트 공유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문자 남겨서 이벤트 신청하신 분들은 저희 참투자자문에서 친절하게 안내 연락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레포트 내용 다시 상세하게 보시면요. 영업 현황, 핵심 내용, 추천 사유 당연히 들어가 있고 재무제표들 그리고 주요 모멘텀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적정 매수가와 그리고 목표가까지 안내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저희 참투자자문에서 열 명이 넘는 투자자문 인력들이 연구하고 발굴한 현 시점 가장 강력한 상승이 기대되는 주도 섹터 대장주를 무료로 공유받아서 실전 매매에 참고하시길 희망하는 분들은 지금 영상에 나와 있는 일육팔팔 이칠오구 번호로 문자 메시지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제 채널 구독자인 것만 인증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라면 반드시 참여하셔서 무료 정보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 이벤트는요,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 계시면 함께 신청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구독자 감사 이벤트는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잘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